두꺼워 보인다.
맞아요. 범고래가 조던이 아니라 덩크예요? 얘가 덩크라고요? 얘가 포스 아니고.
어.
얘. 자! 오늘은 조던을 알아볼 건데요.
조던 말고 조던 vs 덩크입니다.
<laughs>
덩크, 조던 요즘에 헷갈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해요.
저요! 저요! 저요!
신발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뭘 그런 걸 헷갈리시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대중의 눈에서 충분히 헷갈릴 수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해서 뭐가 얼마나 다른지를 대중의 시선에서 전문가적으로 어퍼가 어쩌고 막 그런 얘기 말고 실질적으로 코디를 했을 때 어떤 느낌으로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가 정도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음. 오.
너가 그냥 딱 봤을 때 느껴지는 조던과 덩크가 있는데 뭐가 더 나는 저걸 신어보고 싶어요.
나 너무 근데 당황스러워요.
왜?
뭐가 다른지 나 아까 오빠 이거 깔았을 때, 어?
뭐가 어떻게 다른지 모르겠다.
네. 근데 오늘 이거 컨텐츠 저 하고 나면 진짜 이제 만렙.
어. 어.
이제 어디 가서 떵떵거리고 아는 척하고 다닐 거예요.
모자는 이미 그러고 다니잖아.
그럼요.
나는 개인 취향으로는 조던 원 오지와 덩크 하이가 있잖아.
Capflex.
그러면 덩크는 로우가 많다고 생각하고 원은 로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덩크는 로우를 신어야 되고 조던 원은 하이를 신어야 된다.
벌써 어려워. 그럼 얘도 로우가 있어요?
어.
어.
팔십오 년도에 둘 다 생산이 된 처음으로 나온 선보인 신발이야.
음.
어떻게 보면은 거의 비슷한 신발이 동시대에 발매를 한 거지.
아.
심지어 한 달 차이로 발매를 했어. 뭐가 더 빠를까?
누가 예.
땡.
와.
<laughs> 조던 원이 더 빨랐어.
<laughs> 아.
그때 당시에 이제 조던 원의 다운그레이드, 요건 좀 비싸니까 저렴이 버전이 덩크 하이였다.
음. 아.
그래서 요즘에는 덩크가 줌 에어가 달려있는 에스비 라인이 있어.
그것도 뭐예요? 에스비.
에스비는 스케이트보드의 준말이라 에스비 라인들은 실제로 스케이트보드에 타기 적합하게 발목을 감쌀 수 있는 뭐 이밴드라든지 실제로 이 혓바닥이 이렇게 얇은 게 아니라 엄청나게 빵빵하지.
아. 아.
트릭을 썼을 때 발이 다치지 말라는. 음.
잡아주는 그런.
사실은 이제 덩크도 그때는 대학 칼리지, 그 varsity 자켓 이런 거 있는 것처럼 대학 야구 점퍼 있잖아. 과잠 과잠. 대학교의 고유의 컬러를 가지고 시작한 게 덩크야. 미시건 네이비 옐로우를 쓴다든지 이런 식의 믹스를 해서 칼리지 라인들을 만들었었어.
아.
덩크 가제 자체가 college color high, 대학 농구팀의 유니폼 컬러에 대해서 내보냈었고 Be true to your school <laughs> 이렇게 슬로건처럼 해가지고 유니폼 컬러에 맞춰서 덩크 컬러가 쫙 나오고 그러던 스토리가 있어.
College color high? 아. 야. 음.
사실 깔놀이를 그때 당시에도 했다라는 얘기가 되지.
기능적으로 보면은 조던은 에어 조던이야.
에어 조던. 여기 에어가 어딨어요?
에어가 있다는 얘기지. 내부에 들어가 있지, 내부에. 어.
아.
나중에 에어가 밖으로 나오게끔 만들었던 첫 번째 모델이 에어맥스 원. 그 전까지는 이렇게 밖으로 에어를 내보낸 게 아니라 안쪽으로.
음, 맞아요.
그게 이제 테일윈드가 처음으로 나왔던 게 칠십팔 년도였고, 그 이후에 에어포스가 안에다 장착을 하고 팔십오 년도에는 에어 조던 원에서 안에다가 또 장착을 했었죠.
음.
근데 이제 밖으로 야 맥스다, 에어다 이게 보여줬던 게 팔십칠 년도에 처음 팅커 햇필드를 통해서 나온 신발인데, 음, 이거는 에어가 있는, 에어가 없는, 쉽게 생각하면은 기능이 있는, 기능이 없는,
음. 아. 그럼 얘가 더 신었을 때 편해요?
뭐 좀 조금 편하다고 뭐 얘기는 하는데, 사실상 착화감보다는 아웃룩이 조금 달라. 핏이 좀 다르다고 해야 되지. 특히 여성분들 종아리에 굉장히 민감하지. 여성분들 조던이 여성분들이 많이 안 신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조금 종아리가 두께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두꺼워 보인다.
네. 발목 이렇게 올라와서? 맞아요.
신발이 뚱뚱하면 발목이 같이 뚱뚱해 보인다.
컨버스 하이도 막 그래서 진짜 맞아요.
어, 그래서 로우를 신고, 요런 요즘에 덩크와 조던이 유행인데 둘 중에 꼭 뭘 선택하라 그러면 난 무조건 조던 원을.
아.
얘네들 여기 스펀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지.
네.
그러니까 발목을 보호하기 위한 스펀지가 너무 빵빵해서 뒷모습으로 봤을 때 발목이 훨씬 따라서 두꺼워 보여.
아, 그렇구나.
어, 요렇게 봐도 작아 보이지, 신발이.
음, 그렇네요. 네. 네.
그런 면에서 실제 남성분들도 아까 무다리다, 나 어렸을 때 축구 많이 했어, 컴플렉스거든.
음.
이렇게 살짝 이게 아니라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 있잖아.
아. 네.
약간 좀 더 그런 분들이 덩크를 신으면 더 땅땅해 보이지.
네네. 아. 아, 그렇구나.
어, 무조건 조던 원을 신어라.
나 같은 애는 나는 조던이었네. <laughs> 이렇게 알아가네.
<laughs> 일단 구성품 같은 경우도 대부분은 조던 원은 끈의 컬러를 되게 다양하게 넣어주는 편이라면은 덩크는 대부분 컬러 하나, 그냥 달려있는 끈이 전부인 그런 경우가 좀 있어.
음. 아, 그래요?
요게 단편적인 예일진 모르지만 요거는 달려있는 옐로우 끈이 있고 화이트, 블랙 있지.
네.
덩크는 이 옐로우 끈 하나 정도? 구성품이 그 조던 원에 비해서는 뭐 하나라도 살짝 부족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어. 아무래도 처음에 발매를 했을 때도 저가 버전으로 만들려고 했다라는 것도 내가 얘기를 했었잖아. 박스 같은 경우도 다르지. 일반 박스, 진짜 그냥 에이비씨마트에서도 오만 원짜리 신발 사도 들어가 있는 박스.
네.
조던 원은 조던 원의 유일무이한 박스를 넣어주는 거지.
아, 그래서 다 조던조던 하는 거구나.
그치. 조던이 아무래도 조금 더 프리미엄이 있다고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라인 같은 경우도 위에서 바라봤을 때 시선이
네. 얘가 더 뭔가 샤프한 느낌?
그러면 조던이고 덩크면 위에서 봤을 때 더 얄쌍한, 음, 얘네는 좀 뚱뚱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 toe box가 좀 더 길다고 해야 되지.
조던이 더 얄쌍해요. 네. 아, 아, 이게 발이 더 뭔가 얇.
얘가 좁아. 그지? 뭔가 얄쌍한 느낌을 훨씬 많이 줄 수 있어.
아.
그래서 덩크는 로우가 더 좋다라고 좀 추천을 하고 싶은 것도 있어.
음.
조던 원은 반대로 로우가 되면은 갇혀있는 나의 정신세계 조던은 무조건 하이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 힘을 잃는 느낌이야 뭔가.
오빠, 오빠 진짜 진지해.
어 그래서 퉁퉁한 요 느낌에서 주는 핏이 있어.
<laughs> 로우가요?
음. 요즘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범고래, 이거는 그 제가 얘기하는 일반적인 그런 덩크는 아니에요. 약간
타임. 범고래가 조던이 아니라 덩크예요? 얘가 덩크라고요? 얘가 포스 아니고 얘
어
이건 뭐 어쩌라는 걸까요?
에어 파워.
덩크. 야, 하이라이트 잡혔다 지금.
이게 조던, 조던.
어, 어.
날개 이거 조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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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나, 나 취한 거, 나 취한 거.
아, 은지 술 안 먹었습니다. 은지 술 할지 몰라요. 덩크와 포스와 조던을 막 사람들이 헷갈려 하거나 어른들은 그냥 애들 다 똑같은 신발 신고 다니네 이러는
캡플렉스.
응.
경우가 좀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 굽높이 같은 경우도 덩크, 조던, 포스 순입니다. 포스가 가장 두꺼워.
아.
긴 바지에 통이 조금 있는 바지를 입는다. 통이 약간 있는 그런 바지를 입을 때는 덩크 로우와 포스를 추천해 드려요.
네. 음, 왜요?
신발의 통통함이 신발을 부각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
아.
근데 신발이 너무 얄쌍하면은 통 있는 바지를 입으면 신발이 그냥 묻혀버려.
너무 발이 아.
조던 같은 경우는 나는 밑에가 살짝 좁아지는 핏이 더 예쁘다 라고 생각을 하고, 심지어 이 윙 로고가 가려지는 건 예의가 아니다.
아. 그럼 이거는 남자는 거의 반바지 입을 때 많이 신어요?
어, 그래서 걸려줘. 아니, 더, 조던은 항상 긴 바지를 입어도 바, 바, 반바지를 입어도, 근데 덩크는 긴 바지를 입을 땐 몰라도 반바지 입을 땐 난 좀 반대다.
아.
너무 뚱뚱해 보이는 그 뭔가 컴플렉스가 아니어도 아무튼 얇아 보일 확률은 없다.
음. 아.
또 가장 큰 차이점은 얘네는 앞에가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얘네는 안 나눠져 있고 앞에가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아, 우와. 네.
근데 반대로 얘네는 이게 덜렁덜렁 할 정도로 나눠져 있어.
우와.
그래서 옛날에 정말 힙합 바지로 입던 시절에는 형님들이 간지가 이제 이거를 빼, 끈을 여기다까지 묶지 않고 여기서 다
버디버디.
어?
<laughs> 버디버디 날개.
그때 그 시절에 그렇게 신고 다녔어.
<laughs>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신발도 아디다스 건가?
아, 제레미 스캇.
아, 그것도 스캇이었어요?
이건 그 스캇이 아니고요. 요렇게 또 다 빠뜨려서 요렇게 해서 신는 간지가 있어 또.
어.
옛날에 덩크를 많이 신으셨던 분들은 그래서 이제 바지가 이렇게 걸리는 거지.
오. 어.
요런 간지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간지구나.
어, 사이즈감 같은 경우는 조던보단 덩크가 살짝 더 넓은 감이 있습니다. 조던은 반업은 기본이라고 생각하면은 덩크는 그냥 반업 안 하셔도 사실은 신을 수 있는 정도?
음.
하지만 일 업을 하고 반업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나는 개인적으로 반업을 해주면 더 좋아요. 내가 볼 땐 어, 꽉 끈했으면 좋겠고, 조던 원은 반업을 하면 꽉 끈이 안 돼.
꽉끈, 꽉끈?
일 업을 해야 꽉 끈이 된다.
아.
그런 면에서 좀 큰 차이가 있죠. 물론 이 앞토 요 부분의 문제입니다. 요 부분의 문제 무조건.
음.
요 부분이 좋아서 발가락이 아픈 거, 길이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면들이 가장 큰 차이점이다. 뭐 어쨌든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특별하게 뭐 에어가 달렸고 안 달렸다 하지만 큰 차이는 없어.
아, 착화감이?
음. 근데 지금 이렇게 가져온 신발들은 얘가 오리지널 컬러라고 해야 되고 얘가 얘를 따라한 컬러야.
어렵네.
조던 원 같은 경우는 toe가 이렇게 어두운 컬러인 게 가치가 없고, 근데 얘네들은 대학 농구 컬러를 썼기 때문에 여기에 컬러가 들어간 신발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아. 음.
반대로 조던은 화이트 베이스인 게 많고 혹은 전체 같은 컬러든지 블랙인 컬러도 종종 있지만 가치가 올라가는 확률이 적어진다.
음.
그런 면에서 그냥 딱 봤을 때 어? 이거 조던이야 덩크야 쉽게 보시려면 그냥 윙 로고, 윙 로고가 만약에 가려져 있으면은 컬러가 들어간 거라면 덩크가 더 많다. 뚱뚱해 보인다? 덩크다. 날씬해 보인다?
뚱덩.
<laughs> 조던이다.
뚱덩. 조날.
뚱덩 조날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구분이 가나?
네.
어쨌든 추천은 하이는 조던, 로우는 덩크로 갑시다.
그래서 범고래가 덩크라고요?
어허. 아니 범고래는 조던도 있어.
<laughs>
근데 이제 너가 알고 있는 그 로우 범고래, 길거리에서 열 명 중에 한두 명은 꼭 보여지는 그 신발, 이건 덩크.
네. 안 신고 다니는? 아.
조던 원은 범고래 하이가 있는데 가격이 백만 원까지 올라간 상황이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캡!
플렉스! 그거를 어디서 구해?